누나가 왔다 왔다. 짠짠! 누나 천사가 왔습니다. 안녕, 누리나래의 누나, 누나 천사예요. 날지 무거워서 날지는 못하고 걸어왔어요. 자, 누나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들고 왔어요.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야호! 글자 트리. 짜잔! 우와! 우와, 진짜 트리 같다. 근데 되게 신기해요. 지금 여러분 보이시나요? 되게 멋있다, 이거. 짜잔! 와, 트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한번 그러면 우리가 주위에서 우리 친구들 또 트리를 한번 봤는지 한번 사진을 갖고 와봤어요. 짜잔! 여기에 어머, 우리 크리스마스에 우리의 방을 예쁘게 채워주는 트리. 짜잔! 또 여기 앞에 트리 앞에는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우리에게 선물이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도 선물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도 나와 있네요. 와, 어떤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오늘 이렇게 트리 선물이 완성되었습니다. 트리 선물이 도착했어요. 자, 너무너무 예쁜데요. 아, 이거 진짜 나도 갖고 싶다. 내가 가지고 싶다. 매니저님, Thank you. <laughs> 자, 여기에 그러면 우리 선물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와, 이것 봐봐요. 멋진 촛불도 있고요. 선물도 있고, 양말, 눈사람, 신나게 슝슝슝슝 겨울왕국을 달리는 썰매, 산타 할아버지, 종, 루돌프 사슴 크리스마스. 이 트리를 오늘 한번 꾸며볼 거예요. 이 트리는요, 여기다가 색칠을 직접 해도 되고, 이거는 색칠하지 않고 이렇게 선물만 색칠해도 되겠죠. 자, 한번 이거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예쁘게 꾸며보았어요. 어떤가요? 너무너무 예쁘죠? 자, 그러면은 우리 워크북에는, 활동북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글자 트리에 우리 트리를 꾸밀 수 있는 다양한 종류들이 이렇게 글씨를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트리, 성탄절, 촛불, 선물, 종, 눈사람, 사탕, 양말, 루돌프, 썰매까지 크리스마스에 볼 수 있는 것들이 다 있어요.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태어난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때는 예수님이 태어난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쁘게 집도 꾸며보고 선물도 서로 나누고 어려운 이웃도 도와주는 날인데요. 이렇게 예쁜 트리를 가지고 다양하게 한번 가족을 위해서도 꾸며볼 거예요. 그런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나무로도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요. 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 우와, 너무 예쁘다. 진짜 나무같이요. 트리가 멋있게 완성되었습니다. 되게 멋있죠? 와, 진짜 멋있네. 여기다가요, 우리 친구들 자세히 보면은 구멍이 뚫려 있죠. 그거는 아까 우리 친구들이 꾸몄던 선물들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글자 트리라는 것은요, 여기에는 앞에는 그림이 있고 뒤에는 글자가 있으니까 친구들 글자를 읽으면서 달면 좋을 것 같아요. 양말. 짜잔! 이렇게 글자 트리에다가 선물을 걸어놓고요. 이렇게 또 남은 것들은 가지고 친구들끼리 역할놀이를 해도 돼요. 넌 눈사람하고 난 산타 할아버지 할게. 나는 썰매 타는 루돌프 할 거야. 이렇게 이 자체를 가지고도 역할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 또 이거로 멋진 들판을 이렇게 그려놓고 오두막 나무집을 꾸미고 트리 나무도 이렇게 그려줘요. 트리 나무도 그려주면서 여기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하늘을 날아다니는 루돌프를 여기다가 올려놓을 수도 있겠고요. 또 눈사람, 또 트리 옆에 또 트리, 그리고 우리 산타 할아버지도 이렇게 놔두면은 마치 우리 친구들이 하나의 동화책을 완성하는 것처럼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나는 이 나무 자체에 색칠을 할 거야. 그러면은 또 초록색으로 색칠해도 되고 또 내가 원하는 트리의 모양으로 색칠해도 됩니다. 또 여기에다가는 나는 우리 사진들을, 우리 엄마 아빠 사진들도 걸어놓을래. 그러면 엄마 아빠도 사진을 뽑아서 옆에 이렇게 사진을 해놓고 우리 가족이 함께 모여있는 장소처럼 보여줘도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글자 카드로 트리도 만들어 보았고요. 친구들과 함께 다양하게 놀 수 있는 방법도 알아보았어요. 친구들과 멋진 성탄절을 보내시고 우리 엄마 아빠에게 감사하다고 인사하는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다음에도 누나랑 놀자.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아이렘넌트에듀.